Happy Mother's Day. <laughs> 뭐 남자들은 매일이 나, 저 남편의 날이지만 오늘은 어머니 날입니다. <laughs> 아, 오늘 가정주간이기 때문에 예, 결혼 생활에 대해서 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예, 이천십구 년도 한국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은 이십사만 쌍 정도가 결혼했는데 같은 해에 이혼한 이, 저, 쌍 숫자가 십일만 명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이혼율은 오이시디 삼십육 개국 중에서 열다섯 번째로, 오이시디 국가는 미국, 영국, 불란서 소위 문명 국가가 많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열다섯 번째면은 굉장히 높은 거죠. 근데 이제 크리스찬 가정은 어떤가? 뭐 우리는 예, 크리스찬은 이혼하면 안 된다는 그런 설교도 많이 듣는데 그 가정 법률 상담소에 온 사람의 이십칠 퍼센트가 크리스찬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혼 상담하러 온 거죠. 그러나 이제 상담소까지는 오지 않았지만은 불행한 결혼 생활하고 있는, 행복한 결혼 생활 하지 않는 그런 부부까지 하면은 이 굉장히 많을 거다. 다시 말해서 크리스천 가정도 이 결혼에 문제가 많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가정이 불화하고 가정이 깨어지는 거는 전 세계적인 현상이에요. 제가 중국에서 선교를 한 이십여 년 했는데 그때 그 가정교회 소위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성도덕이 문란하고 가정이 깨어지는 걸 많이 봤고요. 그리고 이웃나라 멕시코만 봐도 한 열일곱, 뭐 열여덟 되면 결혼하고 그건 뭐 정식으로 법정을 통해서 이혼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빠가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여자는 애들 데리고 살다 또 딴 딴 남자하고 결혼하고, 그래서 결혼 제도가, 그 결혼이 지금 아주 심각한 상태에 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 가정이 깨어지겠는가? 뭐 하나님이 결혼 제도를 만드셨는데 그 결혼 제도가 불완전해서 그런가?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 할 때 그 우리는 예, 물론 성부, 성자, 성령, 예, 세, 세, 저, 세 인격체죠. 그래서 이 남자고 여자를 만들 때 그 모델이 뭐였었냐면 하나님이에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 닮도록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 여자를 만들어서 결혼시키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드시는 건 불완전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혼제도도 완전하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오늘 그 부분을 좀 여러분과 좀 살펴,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 창조됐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하면은, 예, 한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예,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은 그 안에 성부, 성자, 성령 세 인격체가 어, 계십니다. 이거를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삼위일체 교리라고 그러는데, 그 삼위일체 할 때 일체의 그 일체라는 단어는 뭐냐면 한 몸이란 뜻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적에도 남자와 여자가 연합하여 한 몸이 되게 하셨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이위일체가 되나? 삼위일체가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성부, 성자, 성령이 전부 그 인격이나 무슨 능력이나 또는 저 인, 저 지혜라든가 모든 면에서 동등하시지만은 그 각자가 하는 역할이 다 달라요. 다 똑같은데 역할이 다르다. 천지 창조에서의 예를 보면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것을 계획하고 설계하시고 감독까지 하시는 그런 책임이 있었고, 성자는 실제로 아버지가 설계한 것을 실제하도록 그렇게 만드신 분이 아들이시고, 그 만들어진 그 천지를 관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은 다 똑같지만 하는 역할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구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구원하겠다고 딱 이렇게 손가락을 찍어, 찍어 넣으시면은 우리 성자께서 자기 피값으로 그 값을 치르고 우리를 사요. 그러면 그 산 그 사람 안에 들어가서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를 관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똑같지만은 역할이 다르다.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실 때도 그렇게 다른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남자는 가정을 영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책임을 맡기셨고, 아내한테는 출산하고 자녀를 양육하고 살림하는 그런 책임을 맡기신 겁니다.
남자와 여자가 인격이나 지혜나 모든 면에서 같지만은, 그래서 남녀 동등권 그거 맞아요. 맞는 얘기인데, 근데 이 역할은 좀 다르다. 음. 다음 세 번째는 그 영적 질서가 있어요. 성부, 성자, 성령 중에서 아버지가 머리가 되신다. 예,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에 보면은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예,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데, 모든 면에서 같지만은 성부에게 리더의 역할, 그 책임을 그 영적 질서상 성자는 성부의 지시를 받도록 그렇게 창조하셨는데, 남자의 머리, 저 여자의 머리는 남자가 됐다는 그 뜻은 뭐냐면은 남자는 여자의 질서상 여자의 그 리더로서 여자, 여자는 그 머리 되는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는 거죠. 항상 리더는 권위를 갖고 있잖아요. authority. 그, 그게 없으면은 운영을 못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남자와 여자가 다 권리가 똑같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영적으로 그 남자를 머리로 리더로 삼아 주셨다는 거죠. 제가 이거에 관한 저 세미나를 한 십 년 지금 하고 있는데, 예, 거기서 이런 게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같이, 남편과 아내가 같이 사는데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가 있어요. 가령 목사님 같은 경우는 교회를 옮겨야 될까, 사역지를 옮겨야 될까, 예, 선교사도 마찬가지지만, 그럴 때 이 남편은 아내하고 아주 긴밀한 소통을 해서 정말 경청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이해해주고, 예, 그런 경청을 해서 또 다시 대화를 하는데 아직도 의견이 일치가 안 돼. 아, 여자는 옮기지 말고 우리 그냥 여기서 참고 기다려보자 그러고, 남자는 아예 여기는 못 있겠다, 이사 가야 되겠다, 딴 데로 옮겨가야 되겠다. 기도하고 나서 의논, 저 토론, 저, 의논 해봤는데 또, 또 아직 일치가 안 돼요. 이렇게 몇 번 했는데도 일치가 안 되면 어떻게 하느냐면은, 그때는 각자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러고서는 또 일치가 안 될 때는 남편의 결정을 따르도록 되는 것. 이게 바로 남편이 아내의 머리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최종 결정권이 남자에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권위에는 책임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리는 자기를 따르는 지체들을 사랑해야 되고 보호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고, 또 따르는 그 지체들은 그 리더에게 순종하는, 순종해야 하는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형상대로 지었다고 하는 것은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사랑과 순종의 관계를 가지고 살도록 그렇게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마치 삼위 하나님이 같이 이렇게 동거하고 서로 같이 일하시는 것처럼 우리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근거를 다 만들어 주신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의 결혼제도는 완벽한 결혼제도였었습니다. 근데 왜 오늘날 결혼이 이 모양 이 꼴이 됐겠는가? 그는 인간 안에 들어오는 죄성 때문에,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이제 sinful nature라고 그러는데 우리 안에 죄성이 들어왔어요. 그 죄성이라는 게 이제 뭔지 좀 설명을 하면은, 죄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본능, 그 본능을 죄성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보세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 있을 적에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필요한 걸 다 공급해 주셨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그 따먹지 말라는 과일을 따먹고 범죄를 했는데 그게 인간 최초의 범죄고 그걸 이제 원죄라고 이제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창세기 삼 장 그 부분에 보면은 하나님이 벌써 다 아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금한 과일을 따먹었다는 걸 아셨는데 그때 누구를 찾느냐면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래요. 잘못은 하와가 먼저 했는데 왜 아담을 찾으실까? 그는 아담이 하와의 머리이기 때문이에요. 영적 책임. 그러니까 가정의 영적 책임은 누가 지느냐면 남자가 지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 권위도 있지만은 또 자기 가정의 그 영적 책임을 맡는, 그래서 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남자와 여자를, 여자가 결혼하면 가정을 이루는데 이 가정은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세계를, 사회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유니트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가정, 남자와 여자가 결혼한 그 가정을 유니트로 해서 모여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이 가정 자체가 작은 교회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남편은 가정의 목회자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가정 목회를 잘해야 교회 와서도 또 목회 잘해요. 목사들 입장에서 볼 적에. 목사님의 신앙 인격 보려면 그 가정을 먼저 보면 잘 알아요. 설교 듣고는 잘 몰라. 그러나 그 가정 봐서 사모님하고 가족들이 전부 잘 사는 거 보면은 그 목사님 틀림없는 목사님입니다. 자, 그래서 아담이 이제 하나님 앞에 변명을 하는데 뭐라 그러냐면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런 게 아니고 당신이 나한테 주신 그 여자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책임을 하와한테도 전가하는 거지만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한테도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 당신이 그 여자를 안 만들어줬더라면 내가 이런 죄를 안 질 텐데 당신이 만들어줬잖느냐.
막 그래서 창세기 삼 장 보면 더 자세한 얘기가 있지만은 그 결론은 이렇습니다. 여자가 이제 하와한테 앞으로 살아나갈, 나가는 길이 힘들 거라는 것을 예언을 해 주시는데 뭐라고 되냐면, 너는 아기를 낳을 때 몹시 고생하리라. 고생하지 않고는 아기를 낳지 못하리라. 남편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싶겠지만은 도리어 남편의 손아귀에 들리라. 이게 저 공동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됐어요. 영어 성경도 다 이렇게, 그러니까 서로 지배하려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둘이 연합해서 하나 되게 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한 그게 다 어디로 갔어요? 이 여기서 깨진 거예요. 아담과 하와 이후로는 우리 부부관계가 한 번도 완벽하게 실행된 그런 사례가 없어요, 이 지구상에. 그만큼 오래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우리가 인류 역사를 봐도 결국 여자는 남자들 손에 다 쥐어져 있죠. 안 그래요? 뭐 유대인들도 그렇고 유대, 유대인들은 여자는 숫자로 치지도 않아. 또 내가 좀 조사해 보니까는 그 아랍권 있잖아요. 아랍에서는 여자의 권위가 너무 없어. 그래서 아랍권에서 이 이혼하고 별거하는 율이 사십 내지 오십 퍼센트랍니다. 근데 뭐 로마 역사를 봐도 그렇고 그리크 헬라 역사를 봐도 그렇고 항상 여자들은 남자들 손아귀에 쥐어져 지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죄성이 어떻게 들어왔느냐, 이제 죄성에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쫓겨났어요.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쫓겨났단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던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단절됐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던 그 영적 생명이 더 이상 흐르지 않는 거예요. 이걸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영적으로 죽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 전까지는 참 에덴 동산에서 해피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벌거벗었지만 서로 부끄러운지 모르고 지냈다고 그러는데 그만큼 죄라는 것도 모르고 그랬기 때문에 순진하게 지냈었어요. 근데 오늘 어때요? 우리는 벗는 걸 굉장히 수치스럽게 여기잖아요. 누구 앞에서. 그러니까 죄성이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죄가 들어와가지고. 음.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과 생명이 끊어지니까는 이제 모든 걸 스스로 해결해야 될 처지에 놓인 거죠. 두려움과 걱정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이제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본능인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제 죄성이라는 거예요. 죄성이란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성품. 그게 바로 죄성이다. Sinful nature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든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요. 죄를 하나도 안 진 사람은 예수님 빼고는 없어. 다 죄를 지어요. 아이들도요, 조금만 이렇게 크면은요, 가르치지 않아도 거짓말하고요. 또 애들 누가 좋은 거 갖고 좀 뺏으려고 그러고, 이게 다 죄성의 결과거든요. 근데 이런 죄성이 이제 부부 안에 들어왔으니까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부부 생활 해보면 알잖아요. 항상 남자는 여자가 내 뜻을 따라주기를 바라잖아요. 따라오지 않으면은 폭력까지도 행사하고 뭐 이렇게 된다는 말씀이죠. 네, 그래서 우리 부부가 화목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고 그 안에 죄, 죄성이 들어왔기 때문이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려면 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다스려야 되잖아요. 죄성을 어떻게 해야 되잖아요. 그 죄성을 다스리는 그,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려고 하는 노력이에요. 그 노력을 우리가 하는데, 자, 지금부터 이제 제 간증이 좀 섞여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가? 제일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되는 거죠. 거듭나야 돼. 그래서 비록 우리 크리스천 가정이 아직은 행복한 그 결혼 생활을 못한다고 하더라도 우리한테 희망이 있어요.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예, 불신자들한테는 이런 기회가 없습니다. 거듭나고 나서 그걸로 행복한 결혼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는 중요한 게 있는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된다 이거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감정을 하나님하고 나하고 사이에 감정을 교환하고 또 뜻을 교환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슬플 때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는 말을 듣고 내가 평안을 얻는다든가 이런 감정의 교환도 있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인격적으로 만나야 돼요. 사실 저는 보시다시피 저는 설교하는 목사가 아니고 강단에서 가르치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듭나고 나서 신학교에 간 이유는 목사가 되려고 간 게 아니고 신학교 교수가 되려고 그랬는데, 어, 신학교 졸업할 때쯤 하나님이 자꾸 목사가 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말도 어눌하고 성격도 내성적이고 난 도대체 목사감이 못 됩니다. 아, 근데 뭐 하나님이 뭐 계속 밀어붙여서 순종하고 제가 신학교에 가서 목사가 됐습니다. 그 뒤에 스토리가 길지만 어떻든 간에 제가 신학교에 가서 목사 된 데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제가 선교 현장에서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감정과 뜻의 교환을 할 수가 있고요. 말하자면 대화가 시작되는 거죠. 대화라고 하는 것은 기도를 얘기하는 거고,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양방의 대화예요. 근데 오늘날 크리스천들 보면은, 제가 목회할 때 보면 새벽 기도할 때 보면은 자기 얘기만 잔뜩 하고는 그냥 떠나.
그건 기도가 아니지. 하나님이 뭐라고 하는지 그거, 그것까지 듣고 떠나야 그게 기도지. 그게 대화지. 자기 할 말만 하고 떠나면 그건 독백이죠. 예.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거 안 되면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냥 주일날마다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그게 신앙생활이 아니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갖고 교감하고 소통하는 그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음. 자, 그래서 하나님과 이제 대화가 시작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자꾸 하나님하고 만나고 싶어져. 하나님이 그리워져요. 그게 제 경험이에요. 하나님하고 일단 사귀기 시작하니까 자꾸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아침 일찍 일어나면은 커피 한 잔 들고 리빙룸에 들어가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앉아서 묵상하고 하나님하고 대화하고, 그게 제가 하나님하고 같이 시간 보내, 보내는 시간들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하고 전 그걸 데이트라 그래요. 저는 아침 일찍 아침마다 커피잔 들고 하나님하고 마주 앉아서 데이트합니다. 데이트를 하면 할수록 이 하나님에 대한 그 감정이 깊어지고 하나님을 나중에 사랑하고, 연인 때문에 상사병 걸리는 것처럼 하루 종일 지나도 내 머릿속엔 하나님 생각으로 꽉 차 있어요. 아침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그러면 하루 종일 하나님 생각으로 꽉 차 있거든요. 예. 그렇게 하나님하고 깊은 교제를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새 내가 변해. 내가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의 목표가 예수 닮아가는 거잖아요. 그 예수 닮아가는 게 뭐, 아, 오늘부터 내가 예수를 닮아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서에서 그분과 오랫동안 교제하면서 그분의 영향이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스며들 때 내가 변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은 우리 사람이 변해야 돼. 변하지 않으면은 뭐 십중팔구 하나님을 아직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면 비로소 이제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일 첫째 되는 계명이 뭐라고 그러셨는지 알아요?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내 제자가 되려면은 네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나를 사랑하고 네 목숨까지도 저 사랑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둘째 계명이 뭐냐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그 계명인데, 이 둘째 계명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사람이 변해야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그 단계까지 갈 때 비로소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죠. 근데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구예요?
배우자죠. 우리가 왜 배우자하고 참 그 아름다운 사랑을 누리지 못하는가 하면은 아직 우리가 성화가 덜 돼서 그렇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사랑은 사실은 남자의 몫이에요. 그렇죠? 남자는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순종하는 건데, 그 사랑한다는 게 뭐 감정적인 사랑도 있겠죠. 어머니 날 같은 때 꽃다발도 아내한테 사다 주고 이런 것도 다 되겠지만은, 그러나 사실 이웃 간의 사랑은 의지적인 사랑이 더 많아요. 뭐, 무슨 뜻이냐면은 이웃 간의 사랑은 사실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에서 나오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감정이 아니고 행동이에요. 저는 어떻게 우리 아내를 사랑하느냐면 접시 다 닦아요. 몇 년 됐는지 몰라요. 아내가 힘드니까 안 하면은 나도 하기 싫은데 또 그 아내가 하는 게 그게 아무래도 안, 안 좋은 것 같아갖고 내가 그 입장에서 그 일을 하고 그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그런 행동이 사랑이라는 거죠. 스킨십도 많이 해야 되지만 접시도 많이 닦아야 돼. 예, 그런 게 남자들이 할 수 있는 사랑이라는 거죠. 예. 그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성화의 성화. 말씀드린 대로 성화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과의 깊은 사귐 속에서 그분을 정말 사랑하게 되고 전심으로 사랑하게 되고 그럴 때 아내를 사랑하게 되는데, 이 성화는 뭐 우리 가정생활에서만 중요한 건 아니고 사실 모든 신앙인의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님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성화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서 나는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인격적으로 만나셨다면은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하고 할애하셔가지고 참 그 성화해서 우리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여러분이 좀 되시길 바랍니다. 음. 그래서 오늘 가정주간에 예, 여러분 가정이 우리 특별히 남가주 보배로운교회 부부들은 다른 교회 부부들보다 행복한 것 같다. 뭐 이 말이 나오면 우리 교회에 막, 막 몰려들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되기를 예, 주님으로 축복합니다.